학원 원장입니다. 어제부로 이제 23학년도 정시가 모두 끝났고요. 그래서 우리 학원에 다니는 몇 학생들을 성적을 분석해 본 결과를 여러분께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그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을 보면 성적이 지금 차이가 어디가 나죠? 어떤 차이가 있나요? A하고 B고?
지금 다른 성적은 다 비슷한데 국어 쪽에서 A 학생이 4등급이고 B 학생이 지금 2등급을 받은 상황이고, 그다음에 탐구 점수를 보게 되면 A 학생은 2등급, 1등급을 받았고 B 학생은 3등급, 2등급을 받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.
네, 그렇죠. 과탐 성적이 두 학생은 지금 표준 점수는 두 학생 다 지금 386점이 똑같이 나왔습니다. 근데 A 학생은 국어를 되게 못 본 편이고, 맞죠? 이건 되게 못 봤고, 대신에 이제 이 국어 못 본 것을 과탐으로 이제 해결한 점수가 이제 올린 것 같고, 얘는 A라는 학생은 국어를 잘 본 대신에 과탐을 못 봤습니다.
네.
그래서 두 개를 합쳐봤더니 표준 점수가 똑같이 나왔습니다. 근데 백분위를 보면 얘가 얼마지? 이게 표준 점수가 4%고 표준 점수가 같겠죠, 그죠? 표준 점수는. 근데 백분위를 보면 이 학생하고 이 학생 차이가 되게 많이 납니다. A 학생은 지금 8%가 나오고 여기는 4%가 나옵니다. 실제로 이제 결과를 이거를 안 봐도 대충 우리가 볼 때 보면 이 수학하고 과학 쪽에 지금 현재 점수가 자연계에서는 많이 반영하죠. 그래서 수학과 탐구가 많이 반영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A 학생이 B 학생보다 다양한 학교를 지원할 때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 학교 한번 분석해 볼까요? 구체적으로 분석 한번 해볼까요? 이거.
다음 한양대 성적 비교인데요. 한양대 반영 비율을 살펴보시면 수학, 국어가 20%, 수학이 35%, 탐구가 35%로 상대적으로 다른 학교에 비해 탐구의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예요. 그래서 A 학생의 환산 점수를 살펴보면은 924.71점이고 B 학생의 환산 점수를 보면 917.2점이에요. 아까 표준 점수가 같았던 것과는 다르게 여기서는 환산 점수가 거의 7점가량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위의 학생은 이 다양한 학교의 합격 안정권에 들어가지만 B 학생은 추합을 노려야 되는 그런 점수가 나오게 됐습니다.
아, 그렇네요. 두 학생은 표점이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수학과학이 반영이 높은 한양대 같은 경우는 A 학생이 B 학생보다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다음 얘기를 다음.
다음에 <clears throat> 시립대는 우리가 둘 다 비슷하지 않나?
네, 맞아요. 둘 다 합격이에요.
35, 35 비슷비슷한데 한양대하고 서강대에 비해서 조금 점수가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지? 둘 다
이건 그냥 패스할까요? 아니면?
그냥 이렇게 정리할게. 간단하게 정리할게. 그래서 서울시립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자연이 지금 현재 자연 1, 자연 2, 자연 3으로 나눠져 있는데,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원 같은 경우는 전전이죠. 전기전자, 컴퓨터, 화공, 기계, 주요 학과들은 자연 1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알지만 수학과 이 탐구가 70%죠. 아까 한양대랑 같습니다. 한양대는 수학이 35%인데 탐구에서 5% 빠지는 그 전형이 되어 있고요. 2 같은 경우는 아까 한양대 전형 같죠. 35와 35가 되는 거고, 자연계열 3 같은 경우는 이것도 같네요. 근데 요거는 차이가 뭐죠?
확통을 볼 수 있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순수한 자연계열 쪽이니까 미적분 기하만 볼 수 있는데 얘는 확통을 끼워준다. 그런 과가 어떤 게 있죠?
환경원예학과, 건축학과,
그렇죠. 약간 문과와도 같이 이제 병행할 수 있는 그런 과들은 이렇게 자연 3로 뺐습니다. 그래서 특별하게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반영비가 조금 다른데 두 학생 다 안전하게 합격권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중앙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중앙대. 중앙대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수학과학이 강하죠. 여기가 40% 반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얘가 40%고 탐구가 35%고, 아까 국어 반영비가 좀 작았나요? 얘가? 여기 수학 반영비가 40이 되면서 여기가 20에 35 이렇게 한양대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5% 좀 올라갔는데 두 학생을 비교해 봤더니 여전히 탐구 점수가 높은 국어는 좀 많이 못 본 이 학생이 오히려 이 학생보다 점수가 높았습니다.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학생 A라는 학생이 과탐 영역을 과탐을 잘 보고 뭐를 못 봤죠?
국어.
국어 영역을 못 보고 과탐을 잘 본 이 학생이 오히려 A 학생이 합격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다음은 성균관대학교의 성적 비교인데요. 여기 학교도 마찬가지로 탐구가 35%로 큰 비율로 반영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, 그다음에 수학도 35%, 국어를 30%로 많이 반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여기 A 학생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어가 73%,
3%, 73% 국어죠. A라는 학생이 73% 4등급이지.
그래서 4등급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탐구는 잘 봤었던 학생이란 말이에요.
탐구가 잘 맞고,
그다음에 B 학생은 93%의 2등급으로
아, 국어가 93%였나요?
네.
2등급이었고.
그래서 국어를 잘 본 대신에 탐구를 못 봤던 학생인데요.
그렇죠. 탐구는 못 봤죠.
여기서 국어를 30%나 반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A의 환산 점수가 더 높게 나와서 A가 더 많은 학과에 합격을 하고 B가 학생 같은 경우에는 많은 학과에 불합을 하고 있는 것을 네.
거의 다 불합격했네요. 얘는 보면 건설환경하고 자과대 같은 데는 자연과학 쪽에는 합격이 추가 합격으로 들어오는데 공대는 이제 둘 다 불합격이고, 그죠? 이 학생은 전체를 다 성대가 불합에 해당되는 점수로 예상되는데 이 학생은 일부 학과들은 좀 열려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. 그죠?
네.
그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 주실까요, 선생님께서?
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저희가 두 학생의 점수를 살펴봤는데요. A 학생은 국어를 못 봤지만 탐구를 잘 본 학생, B 학생은 탐구를 못 봤지만 국어를 잘 본 학생이었는데요. 이렇게 학생의 점수에 따라서 합격할 수 있는 학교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한테 유리한 학교가 어디인지 파악하고 그 학교에 지원하는 것이 또 중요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게 이과들의 대부분의 학과에서 수학과 탐구의 반영 비율이 높은 만큼 좀 국어를 못 보더라도 탐구를 챙겨가지고 가는 게 좀 더 대학 합격에 유리하다는 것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보통 학생들이 이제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탐구를 신경을 많이 쓰지 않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. 저도 매년 상담해 보면 수학 만점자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 그 만점자에 비해서 탐구는 오히려 형편없는 학생들이 많이 보이거든요. 그건 아마 신경을 좀 덜 썼다고 할 수 있는데 탐구도 보다시피 거의 30에서 35% 정도가 탐구에 들어갑니다. 물론 아까 봤던 서강대 같은 경우는 20%밖에 반영되지 않지만 그런 특이한 값 빼고는 거의 대부분이 서울에 있는 많은 대학들이 탐구 반영비가 높기 때문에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탐구도 반드시 준비해야 되고, 가끔 이런 질문하는 친구 있는데 과탐을 두 개 다 봐야 됩니까? 그런데 서울 시내 대학을 가려면 과탐 두 개 봐야 됩니다. 물론 3여대 같은데 뭐 서울여대라든가 동덕여대라든가 이 3여대 같은 덕성이나 이런 여대 같은 데는 한 과목 반영하고 백분위가 높은 거 하나가 쓰기 때문에 괜찮은데 3여대가 아닌 다른 일반 4년제 남녀공학대학을 가려고 그러면 과탐을 두 개를 반드시 봐야 되고요. 대신 3여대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해보니까 올해가 되게 과탐을 한 과목을 잘 봤는데 못 본 친구도 있더라고요. 그런 친구들은 아마 여대 쪽으로 냈을 것 같은데 아마 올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. 그쪽에 경쟁률이나 점수 폭이 우리가 가늠하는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됩니다.
감사합니다. 이 방송은 고등학교 2학년들도 잘 들어뒀다가 이과 학생이라면 내가 어느 영역에 약하니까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어떤 영역에 보완을 두시고 되도록이면 자연계 학생이라면 수학과학에 신경을 많이 좀 썼으면 좋겠고, 영어 같은 경우는 이게 가산이 되는 학교가 있고, 또는 이렇게 감산이 되는 학교가 있고, 또는 뭐 반영비로 넣는 학교가 있는데 학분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대신에 영어는 1, 2, 3 안에 들어와야 된다. 4가 돼버리는 순간 점수 차이가 너무나 크게 빼버리는 학교가 많거든요. 그래서 영어도 1, 2, 3 정도 안에는 꼭 좀 들어오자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